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레전드 오브 이미르 신규 클래스 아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처 스킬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제가 이제 아처를 1tier로 생각하는 이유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아처 스킬부터 좀 대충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은 패시브가 좀 짧으니까 패시브부터 말씀드리면, 패시브가 좀 사기인 게 물리 공격력이 올라가거든요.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일단은 첫 번째로, 일단은 다른 직업군들 보면 이 최소 물리 공격력 올라가고, 얘도 이제 최소 마법 공격력, 최대 마법 공격력, 최대 물리 공격력 이런데, 얘는 그냥 깡물공이에요. 깡물공. 그냥 이거부터가 그냥 밸런스가 사기죠. 예. 일단 이거부터 밸런스 사기고, 그 다음에 이제 아처 이제 스킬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나머지는 다 이제 공격 스킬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backstep shot은 이제 이 뒤로 확 멀어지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폼 체인지를 좀 이제 설명을 좀 드려야 하는데, 얘는 일단은 이론적으로는 완벽해요. 그러니까 쿨 타임이 15초인데 효과가 이제 명중이 200이 오르고 회피가 200이 오르고 이제 PVP 넉저, PVP 기절 저항, 이동 속도까지 올라갑니다. 10초 유지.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하루가 24시간인데 16시간 동안 이 효과를 먹는다는 뜻이니까. 근데 이거를 쓰면 데미지는 떨어집니다. 네. 나중에 또 이제 추후에 PVP 할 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Swamp Trap, 이 스킬은 뭐냐면 상대방의 이동 속도를 감소를 시키고 HP 회복량을 감소시킵니다. 그 다음에 얘도 이제 다른 직업군이 다 가지고 있듯이 체력 회복 스킬을 가지고 있는 게 오토마톤. 예, 그리고 이거는 각성 스킬이죠. True Sight, PVP 전용 명중 상승하는 거. 예, 요렇게까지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신화 스킬은 보시면 이동속도 감소시키고 PVP 회피 마이너스 1000 떨구고 PVP 명중 플러스 1000이 올라가는 겁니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은 이게 신화 스킬이에요. 이게 무기가 그러면 이제 변하게 돼요. 이렇게 이게 이제 30초 동안 유지되는 PVP 명중 플러스 1000짜리. 무기가 변하죠. 이렇게 멋있게. 각설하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스킬 콤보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PVP 수동 연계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썰자를 하게 되면 스킬 순서를 어떻게 하시면 되냐. 일단은 첫 번째, True Sight를 먼저 켜야죠, 여러분들.
True Sight를 먼저 켜야죠. 이거 명중 상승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스킬을 뭐를 쓰게 되냐면 여러분들 트랩을 까세요. 트랩. 이거 효과는 여러분들 상대방 스킬 피해 방어가 마이너스 20%가 떨어지고 물마방이 75가 떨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상대의 방어력을 내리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Arrow Kick을 차세요. 이 Arrow Kick 역시도 물마방이 180이나 엄청 많이 떨어집니다. 예, 그리고 이제 디버프 마법방해를 걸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딜을 쓰는 겁니다. 그 다음이 이제 Burst Arrow. 이 Burst Arrow는 이 마법방해가 걸려있는 상대에게 강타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순서를 이렇게 딱 하면 강타 데미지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디버프인 착화를 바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다음 스킬인 Pierce Arrow. 얘 역시도 상대방이 착화 상태일 때 강타 데미지가 들어가요. 이게 이제 좀 약간 1콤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쓸 콤보는 뭐냐면 이게 이제 1콤보라고 이제 외우시면 돼요. 1콤보. 그 다음에 이제 체인 트랩. 얘는 이제 기절이랑 상처. 예, 그 다음에 이제 얘 콤보 Arrow도 기절이랑 상처인데 PVP 대상 기절, 상처인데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 여기 또 이제 그런 질문을 할 거야. 아니 밧듀님은 전설 스킬 뭐부터 올리셨어요? 라고 물어보신 분 계실 거거든요. Rapid Shot부터 전설을 만들었습니다. 이유는 있어. 이유가 뭐냐면 이 아처 스킬 중에서 얘가 가장 셉니다. 예, 가장 세요, 데미지가. 그리고 얘가 보시면 이 기절 대상 추가 피해도 있거든요. 보시면 기절 대상 추가 피해도 있고 상처 대상 강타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얘가 가장 셉니다. 그래서 이 앞에 기절이랑 상처를 묻히는 거죠. 예, 얘가 핵심이에요. 얘가 핵심. 그래서 얘 첫 번째, 그 다음 얘가 두 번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 첫 번째, 얘 두 번째. 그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스킬들인데 투암프 이거 까세요. 이거 얘가 이제 상대방 이동속도 느리게 만들어주고 피해복 안 하게 해주는 거니까. 상대방이 도망간다 그럴 때 폼 체인지를 쓰세요. 상대방이 도망가면 이동속도로 추노가 가능하기 때문에 폼 체인지 쓴 다음 Arrow Rain을 쓰세요. 이게 순서를 꼭 지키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Arrow Rain을 쓰시면 안 돼요. 폼 체인지를 쓰고 Arrow Rain을 쓰셔야 상대방이 이동속도가 감소됩니다. 근데 상대방이 세, 엄청 세. 그러면 Backstep Shot을 써서 멀리 떨어진 다음 도망가세요. 얘 역시도 이 루나폼 1 상태일 때 이동속도가 상승하게 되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구석에 가가지고 이제 오토마톤 켜가지고, 예, 체력 회복하시면 돼요. 요런 느낌으로 PVP 수동 연계를 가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럴 때 아니 밧듀님 아까 이제 폼 체인지 질문이 있어요. 이 폼 체인지가 아까 엄청 좋던데 얘를 왜 가장 먼저 안 쓰는 이유가 뭔가요? 라고 물어보시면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이제 폭딜 데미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폼 체인지를 이 앞전에 쓰게 되면 이게 다 달라져요. 이게 그러니까 일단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일단 이제 Arrow Kick, 이 Arrow Kick부터가 이 폼 체인지를 쓰게 되면 상대방이 공격력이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데미지가 좀 덜 들어가겠죠. 일단은 폼 체인지일 때는 공격력이 내려가 버리니까 일단 여기서부터가 딜 로스가 생겨요. 예? Burst Arrow도 역시 보시면 이거를 쓰게 되면 이 착화가 걸리는 게 아니라 시력 저하가 적용이 돼요. 그러면 이제 Pierce Arrow가 제대로 활동을 못 하겠죠. 얘는 착화 대상한테 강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데 시력 저하로 바뀌어버리니까 강타 데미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거지. 응? 예. Rapid Shot, 얘는 이제 착화 상태가 되면 PVP 대상 버프 해제로 바뀌고, 그래서 이제 결론은 이 폼 체인지는 이동 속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 용캐가 아닌 약간 좀 약간 뭐 중간급 이런 사람들은 그냥 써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냥 상대 디버프하고 뭐 요런 느낌으로. 근데 이제 본인이 이제 용캐고 약간 썰자 다닌다 그러면 이제 예, 폼 체인지는 절대 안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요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PVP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사냥을 말씀드릴게요. 이제 제가 쓰는 이제 사냥 순서인데 여러분들 이게 이제 제가 쓰는 사냥 순서거든요. 근데 이 사냥 순서를 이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좀 저랑 약속을 좀 지켜야 돼요. 무슨 약속을 지켜야 하냐면 이 스킬 순차 사용을 켜시고 그 다음에 사용 불가 건너뛰기를 해주세요. 예. 그리고 스킬 쿨은 짧은 순서대로 앞에다 넣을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전설 스킬이 있다면 맨 앞으로 넣어주시고, 예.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좀 약해, 그래서 회피가 필요해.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폼 체인지를 쓰게 되면 강타 데미지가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데미지는 약해질 거예요. 근데 뭐 사냥이 안 돌아가, 이 네임드 자리에서 자살을 돌려야 하는데 회피가 필요하다 그러면 폼 체인지 맨 앞으로 갖다 쓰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예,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트랩을 1번에다 까시고, 예, Arrow Rain 2번 이런 식으로 까시면 돼요 여러분들. 예, 영상 일시정지 누르시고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Rapid Shot이 전설 스킬이기 때문에 예, 맨 앞으로 빼놨습니다, 여러분들. 예, 맨 앞으로 빼놨고, 그 다음에 이제 Swamp Trap. 얘는 이제 PVP 용이긴 한데 데미지도 막 가장 약하고 이제 희귀 스킬이기도 하고, 예, 그리고 이제 마나 관리가 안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포텐셜을 지혜를 올렸거든요, 18개를. 그래도 이제 마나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좀 빼는 모습입니다. 예, 마나 관리 되시는 분들은, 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보다 이제 마나 관리가 또 더 안 되시는 분들이면 또 몇 개 빼야지. 또 희귀 스킬 이런 거 빼야죠. 예, 영웅 스킬은 넣어두고 희귀 스킬 이런 건 빼야죠. 예. 이게 이제 PVP이고, 그 다음에 좀 이제 영상으로 또 이제 보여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준비했는데, 이제 몰이 사냥을 하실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러분들 이 보시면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이제 몰이 사냥을 들어가죠. 근데 몰이 사냥을 하실 때 여러분들 폼 체인지를 쓰세요. 이렇게 폼 체인지를 쓰게 되면 이동 속도가 상승하게 되니까, 예? 예. 폼 체인지를 쓰세요. 폼 체인지를 쓰고 이렇게 몹몰이를 가시는 거죠. 이렇게 폼 체인지를 쓰고 이렇게 몹몰이를 가다가, 예. 그 다음에 강타 데미지 연계로 치는 거죠. 예. 이거는 여러분들 자동으로 쓰는 거거든요. 이거는 뭐 간단해요, 여러분들. 예. 이렇게 순서대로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 true side 빼고. 이게 이제 몰이사냥. 예, 이거 몰이사냥입니다. 예. 1, 2, 3, 4, 5, 6, 7. 이게 몰이사냥 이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잡는 거예요. 얘가 아처가 일자 좀 특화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아까 보셨죠 여러분들, 이거 폼 체인지를 쓰고 이거 스킬 이름 저거, 아니, Backstab Shot. Form change 쓰고 Backstab Shot을 쓰게 되면 이동 속도가 가장 빨라집니다. 예, 36%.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몹몰이를 들어가는 거죠. 예, 이동 속도를 36, 엄청 빠르죠. 이동 속도 36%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이렇게 몰이 사냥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썰자 살짝 보여드리면, 썰자 역시도 그냥 자동으로 했어요. 이렇게. 예. 예, 이렇게 그냥 자동으로 했어요. 귀찮아가지고. 원래 이제 뭐 서버 대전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당연히 이제 수동으로 해야 되고, 이제 뭐 그냥 썰자 하는 건데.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상대방 방어력이 엄청 떨어진 거죠. 예, 다 이제 디버프 다 발라놨으니까.
이러면 상대 이동속도 늘어지죠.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리어가 나한테 달라붙었는데 backstep shot으로 거리 다시 벌려놨습니다. 이동속 느리게 하고 얘가 왔으면 backstep shot 이렇게 거리 확 벌어졌죠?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요런 느낌? 썰자도 괜찮아요. 예. 데미지도 세고. 예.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아처 썰자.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 전설 스킬 들어가니까 데미지 확 들어가죠, 여러분들. 체력이 10만인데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rapid shot 딱 들어가니까 이제 확 들어가죠, 데미지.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CC기도 엄청 많아서 아처가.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기절 엄청 잘 걸리죠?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또 넘어짐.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체력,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체력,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신화 스킬이에요, 이제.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일정 수준 이하입니다.
이동속도 느리게 만들고
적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이거 잘 던져줘야 돼요. 이동속도 느리게 해주는 거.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일정 수준.
상대 방어력 내려가고, 예, 연계, 예, 요런 식으로. 예, 데미지 엄청 세요, 여러분들. 보시면. 예.
1 체력이 1 체력이 1 체력이
예, 바로 죽어버리죠? 그러니까 저 스킬이 이제 상대방 방어력 180씩 내려버려가지고 엄청 괜찮아요, 이게. 반각이 있어가지고, 아처가. 예. 여기까지, 예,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 아처 영상이었습니다. 예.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예, 감사합니다.